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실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가장 먼저 교실 안에 있는 것을 전부 밖으로 내보낼 거예요. 아니 그런데 왜 갑자기 청소냐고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만큼 열심히 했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의도는 아니고요. 사실 좀 뿌듯하긴 한데 등교 개학 전 할 일 다 끝내고 시간이 조금... 사실 저는 요새 교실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지금의 여러 시스템들이 생겨났잖아요. 기업, 국가, 기관, 여러 가지 단체들. 그런데 그 중에서 학교만 겉으로 봤을 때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학교를 감옥에 비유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표준화되어 있고 통제가 용이한 공간이죠. 공간적인 혁신이 일부 일어나긴 하지만 굉장히 일부입니다. 또 인스타그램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하게 맞이하는 선생님들의 화려하게 꾸민 교실을 보면 입이 정말 쩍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내가 당장 학교 공간을 뜯어 고칠 수는 없고요. 또 인스타에 나오는 여러 선생님들처럼 예쁘게 환경미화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똥손이거든요. 그런데 아주 작은 차이가 교실의 공간을 확 바꿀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같은 똥손도 할 수 있는 교실 공간에 차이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고민들을 이어가고 유용한 팁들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필요하다면 정말 멋지고 따뜻한 교실 공간을 만들어가는 선생님들을 찾아서 인터뷰할 수도 있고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선생님, 함께 고민을 나눠보고 함께 성장해보지 않으시겠어요? 아무튼 교실 변화의 첫걸음은 청소인 것 같습니다.